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국민들에게 꼭 알려드릴 유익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바쁘시고 귀한 분이신데 안전생활지원과 이종호 팀장님을 모셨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참고로 작년에서 두 번째 출연이신데 뭐 구독자분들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먼저 한번 해주십시오.
어, 구독자 여러분 모처럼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이 조회 건수가 뭐 만 건, 이만 건 넘어가니까 좀 많이 떨리네요.
네.
예쁘게 봐주십시오.
아, 좋습니다. 오늘은 국민안전보험과 또 어린이 단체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절대 발생하지 않아야 될 사건 사고가 혹시 발생했을 때 최소한의 안전장치로서 진도군이 국민단체보험을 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보고 차분하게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진도군 국민안전보험인데 어, 보니까 담보명이 있고 보장금액이 있는데 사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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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해 후유 분야가 엄청나게 다양합니다. 이게 올해 처음 시행된 겁니까?
지금 한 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.
올해로 삼 년째.
예.
그러면 팀장님, 올해로 삼 년째 시행되고 하는데 혹시 지금까지 보험금 지급 사례가 있습니까?
예, 지난해 같은 경우 한 육천만 원 정도 지급됐거든요.
예. 육천만 원 정도요.
예, 음,
본인이 신청해야 됩니까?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진도 국민들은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합니까?
이것은 이제 저희가 금년도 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이제 진도군의 그 주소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 저희가 군에서 일괄 이, 가입했습니다.
아, 그럼 혹시 등록 외국인은?
예, 등록 외국인도 했고요.
아, 가입이 가능하군요. 그러면은 우리 보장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자연재해 사망, 그 다음에 폭발, 화재, 대중교통. 대중교통 특이하네요. 예. 강도, 익사. 이게 뭔가 표가 구분이 되는 게 저희가 이걸 한번 뜯어볼까요? 보장 금액이 얼마인지. 절대 발생하지 않아야 되지만은 보장 금액은 우선은 일곱 건에 대해서는 이천만 원을 보장해 주구만요.
예, 이천만. 예, 지난해까지는 천만 원이었는데 이천만 원 한도로 이렇게 올렸.
어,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늘어났습니다.
예,
중복 보장이 가능합니까? 본인이 보험을 들었을 수도 있잖아요.
예, 중복 보장됩니다.
아, 중복 보장이 되구만요.
예,
개인이 가입한 보험 플러스 진도군 국민안전보험에서 중복 보장이 된다는 거 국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팔 번부터 십삼 번까지가 있습니다. 이것도 보장 금액이 얼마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것도 역시 이천만 원 한도네요.
예, 예.
진도군 같은 경우는 특히 농기계, 스쿨존, 그 다음에 폭발, 화재 이런 내용들이 좀 줄을 것 같아요. 특히 농기구가 좀 많이 해당되겠죠.
네, 지난해도 농기계 사고로 한 두 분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받은 것 같아요.
네, 타셨구만요.
예, 예.
근데 팀장님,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어떤 특이한 의미가 있습니까?
아, 금년도에 이렇게 추가된 항목입니다.
아, 그전에는 빠졌었는데 올해부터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망 시에도 보상금을 지급합니다. 얼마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절대 발생하지 않아야 되지만 성폭력 범죄 보상금 저희가 백만 원 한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개물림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응급실 치료할 경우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진도군에서 국민안전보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가 또 어린이들, 어린이들 위해서 단체보험 또 들고 있다고 해서 그것도 한번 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
네.
안전한 보육 환경, 안심, 안심할 수 있도록 또 어린이집 안전공제 단체보험을 들고 있습니다. 팀장님, 여기에서 영유아 방과 후 생명 신체 피해라는 거, 방과 후라는 건 혹시 어떤 내용이죠?
어린이집, 이제, 어린이집 갔다가, 이제, 그 집에 귀가하다가 다치는 경우.
예. 예.
그런
어린이집 등 하교 시 발생하고 있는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이렇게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상해랄지 배상이랄지 다양하게 지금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어머님들 집중하셔야 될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놀이시설 배상책, 요 놀이시설은 혹시 어린이시설 노인 아니 어린이집 안에 있는 시설에서만 다쳤을 때만 가능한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 어린이집 안에 있는 시설만 해당이 됩니다.
예, 어머님들 참고하셔야 될 게 어린이집 안에 있는 놀이시설에서 다쳤을 때 대인배상 일 인당, 그 다음 대물배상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은 대부분 다 어린이집 시설하고 관련된 것 같아요.
예, 예.
가스사고, 화재, 재난사고, 위로금 특약인데 한 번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, 일 인당 팔천만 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사건 사고도 있고요. 다양하게 현재 대인, 대물, 자기부담금이 조금 있긴 한데 이 모든 것들이 아까 팀장님 말씀하신 국민단체보험, 그 다음에 어린이집 이런 사건 사고들이 혹시 사고 난 다음에 몇 년 안에 청구를 해야 됩니까?
이게 이제 소멸시효가 있어가지고 삼 년 이내에 하셔야 됩니다.
예, 삼 년 이내에요.
삼 년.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.
예. 그러면은 아까 국민단체보험 얘기하셨을 때 혹시 진도 국민들은 자동으로 다 가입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영 세부터 뭐 백 세까지 아무나 다 되는 겁니까, 혜택이?
어, 십오 세 미만은 안 되고요. 예, 예.
어, 십오 세 미만은 왜 안 되죠?
우리나라 상법상, 예, 담보 제공이 안 되니까.
예. 상법상 십오 세 미만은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은 나머지 분들은 무상으로 자연스럽게 가입되고 진도군의 주소만 있으면은 모든 혜택이 돌아간다는 걸 알아주시고요. 팀장님, 오늘 바쁘신데 국민들에게 또 소중한 소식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나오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혹시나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데 요즘 특히 뭐 코로나십구로 감염병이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문의 전화 어디로 해야 된가요? 아, 여기로 해야 됩니까?
이것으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
여기로 하시면은 궁금증이 해소될 것 같습니다. 네.